2026년 1월 4일 오늘 우리는 단순히 한 명의 지도자가 체포된 사건을 넘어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제의 방송을 통해 우리가 느꼈던 것이 단순한 경악이었다면 이제는 그 흩어진 정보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보며 이 거대한 연출극의 배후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할리우드 영화보다 더 정교하고 때로는 황당하기까지 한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제가 들고 있는 두 장의 사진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사진은 2026년 1월 2일 베네수엘라 대통령궁의 모습입니다. 니콜라스 마두로는 정갈한 정장을 입고 중국의 특사 추샤오치와 환하게 웃으며 포옹하고 있습니다. 그들 앞에는 수십 장의 전략적 협력 합의서가 쌓여 있었고 마두로의 표정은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자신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베이징의 지지가 있는 한 자신의 권력은 영원할 것이라는 믿음이 그 미소 속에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과 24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찍힌 두 번째 사진은 우리의 눈을 의심케 합니다. 초라한 회색 운동복을 입고 눈은 안대로 가려진 채 미군 군함의 좁은 의자에 앉아있는 마두로의 모습입니다. 손에는 작은 생수병 하나를 쥐고 있는 그는 마치 겁에 질린 평범한 노인처럼 보였습니다. 이 두 장의 사진 사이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항공기 추적 데이터와 미군 행동 시간표에 따르면 중국 특사의 전용기가 베네수엘라 영공을 벗어난 시점부터 미군의 블랙호크 헬리콥터가 마두로의 머리 위에 나타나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3시간이었습니다. 3시간이라는 시간은 공항에서 식사를 하거나 면세점을 둘러보기에 충분한 시간일 뿐입니다. 하지만 마두로에게 이 3시간은 반미 투사에서 미국의 죄수로 전락하는 운명의 카운트다운이었습니다. 중국 특사 추샤오치에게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당혹스럽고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안전의 창문이 닫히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교하게 설계된 함정이었을까요? 미군은 왜 하필 이 시점을 선택했을까요? 그리고 그 어둡고 바람 부는 밤, 미라플로레스 궁전 깊은 곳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오늘 저는 이 생포작전을 한 프레임씩 복기하며 여러분과 함께 그 진실을 추적해보고자 합니다. 이 작전은 결코 즉흥적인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해고 후 장원 기자회견에서 밝힌 내용과 합동참모본부 의장 케인 장군이 공개한 브리핑에 따르면 이것은 국가적 역량이 총동원된 수개월에 걸친 정밀한 계획의 산물이었습니다. 미군은 이 작전에 절대적 결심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름에서부터 강렬한 의지가 느껴지는 이 작전은 단 두 명, 마두로와 그의 아내를 체포하기 위해 중소규모의 국지전을 치를 수 있는 엄청난 군사력을 동원했습니다. 서반구 전역의 20개 군사기지에서 동시에 이륙한 150대의 각종 전투기들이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레이더를 무력화시키는 F-22와 F-35 전투기들이 선봉에 섰고 위력을 과시하는 B-1 폭격기와 지휘를 맡은 E-2 조기 경보기가 뒤를 따랐습니다. 하늘 위에는 보이지 않는 암살자로 불리는 리퍼 무인기들이 끊임없이 감시의 눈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150대의 항공기보다 더 무서운 것은 미군의 집요한 인내심이었습니다. 케인 장군은 브리핑에서 모골이 송연해지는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의 부처 간 협력은 이미 몇 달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말입니다. 미군은 마두로를 완전히 파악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국가안보국과 국가지리정보국은 마두로의 생활 패턴을 완벽하게 재구성했습니다. 그가 몇 시에 일어나는지, 어느 방에서 식사를 하는지, 어떤 브랜드의 속옷을 입는지, 심지어 그가 기르는 반려동물에게 언제 먹이를 주는지까지 미군은 손바닥 보듯 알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중앙정보국이 베네수엘라 정부 고위층 내부에 첩자를 심어두었다는 점입니다. 마두로가 체포되기 불과 몇 분 전까지도 이 내부자는 미군에게 실시간 위치 정보를 전송하고 있었습니다. 스텔스 무인기의 끊임없는 감시와 내부 첩자의 보고가 더해져 마두로는 미군의 눈에 투명 인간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고 이제 필요한 것은 실행뿐이었습니다. 이번 체포 임무를 수행한 주역은 미군 특수부대의 보석이라 불리는 델타포스였습니다. 국방부 내부에서 전투응용그룹이라는 암호명으로 불리는 이 부대는 사실 1980년이란 인질 구출 작전의 실패라는 뼈아픈 과거를 딛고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치욕을 동력으로 삼아 델타포스는 지구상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참수작전의 기계로 거듭났습니다. 과거 사담 후세인을 지하 구멍에서 끌어낸 것도, 아이시스 수장 바그다디를 사살한 것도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마두로를 잡기 위해 미군은 중동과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실전 경험이 가장 풍부한 두 개의 델타포스 분대를 긴급 투입했습니다. 이들은 불가능한 임무를 처리하는 데 특화된 최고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작전 시간은 1월 3일 새벽 가로등만이 깜빡이는 카라카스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카리브해 연안에서는 검은 유령들이 수면 위를 스치듯 날아오르고 있었습니다. 미군 최정예 제160 특수작전 항공단 소속의 나이트 스토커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특수 개조된 블랙호크와 치누크 헬리콥터를 조종하며 단 30m의 고도로 저공 비행을 유지했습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바다에 추락할 수 있는 극한의 기술이었습니다. 새벽 2시 1분 헬기 편대는 정해진 목표 지점에 정확히 도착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마두로가 잠든 사이에 기습을 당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당시 마두로가 머물던 곳은 상징적인 대통령궁이 아니라 베네수엘라 국방부가 있는 티우나 요새였습니다. 트럼프의 표현대로라면 중무장한 군사 요새였으며 베네수엘라 군대는 이미 경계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요새 주변에는 방공 미사일이 배치되어 있었고 내부에는 근위대와 러시아 바그너 그룹 고문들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하고 하늘을 향해 총구를 겨눈 채 미군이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기습이 아니라 정면 승부이자 강대강의 충돌이었습니다. 헬기 편대가 목표물에 접근하자 지상에서 맹렬한 화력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케인 장군은 헬기 한 대가 대구경 탄환에 맞아 기체가 심하게 흔들렸음을 확인했습니다. 일반적인 조종사였다면 심리적으로 무너졌을 상황이었지만 나이트 스토커들은 그 극한의 공포 속에서도 침착하게 작전을 이어갔습니다. 지상에 내린 델타포스 대원들은 격렬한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총성 속에서 여러 명의 대원이 부상을 입었지만 그들은 적의 기관총 소사와 수류탄 공격을 뚫고 거침없이 돌진했습니다. 이는 중국 수뇌부들이 보았다면 식은땀을 흘렸을 장면이었습니다. 적들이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었음에도 헬기가 피격당했음에도 결과는 미군의 압도적 승리였습니다. F-35의 강력한 전자전 압박 아래 베네수엘라의 레이더는 먹통이 되었고 미사일은 눈먼 장대가 되었습니다. 델타포스는 순식간에 모든 저항을 무력화하며 목표물을 향해 진격했습니다. 가장 손에 땀을 쥐게 했던 순간은 바로 지금부터 말씀드릴 핵심적인 세부 사항입니다. 이는 오늘날 중남해의 장군들이 이 영상을 보며 식은땀을 흘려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적들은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고 헬리콥터는 피격되었으며 특수부대원들 중에서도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전투의 양상을 한 단어로 정의했습니다. 바로 완벽한 압도였습니다. F-35의 강력한 전자전 압박 속에서 베네수엘라의 모든 레이더 화면은 눈보라가 치는 듯한 노이즈로 가득 찼고 미사일들은 방향을 잃은 장님과 다름없게 되었습니다. 델타포스의 진격 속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랐으며 모든 저항은 순식간에 와해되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극적인 장면이 연출됩니다. 마두로는 당시 잠을 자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총성에 잠이 깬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대세가 기울었음을 직감했고 그의 첫 번째 반응은 항복이 아닌 도주였습니다. 그는 어디로 향했을까요? 그의 침실 근처에는 특별히 제작된 안전가옥이 있었습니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 안전가옥은 러시아 전문가들이 설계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전체가 강철 구조로 되어 있고 방폭문은 너무 두꺼워서 폭약을 설치해도 한참을 버텨야 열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 내부에는 독립적인 환기 시스템과 통신 장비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일단 그가 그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그기만 한다면 미군은 당장 그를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그 안에서 외부 군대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거나 미군과 협상을 시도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속도와의 전쟁이었습니다. 한쪽은 잠옷 차림으로 당황하며 길을 잃은 독재자였고 다른 한쪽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장한 채 고도로 훈련된 특수부대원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이 순간을 거의 자랑하듯 묘사했습니다. 그는 마두로가 이미 안전가옥 문 앞에 도달해 있었으며 그의 손은 아마 그 육중한 강철 문고리에 닿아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두로는 늦었습니다. 얼마나 늦었을까요? 작전 보고서의 정밀한 복원에 따르면 그가 그 문을 닫기까지 남은 시간은 단 47초였습니다. 여러분, 47초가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잠시 멍하니 있거나 물 한 모금을 마시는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마두로에게 이 47초는 지옥과 인간 세상을 가르는 아득한 거리였습니다. 그가 47초만 더 빨랐다면 이 작전은 지루한 대치 상태로 변했을 것이고 어쩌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늦었습니다. 델타포스 돌격대원들은 번개처럼 달려들었고 마두로가 문을 닫기 직전의 찰나의 상황을 완벽히 통제했습니다. 아마도 마두로는 앞으로 이어질 기나긴 감옥 생활 동안 꿈속에서 수없이 그 순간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평소에 왜 더 열심히 달리기 연습을 하지 않았는지, 왜 그날 고기 한 점을 더 먹어서 몸을 무겁게 만들었는지 자책하며 그 치명적인 47초를 후회하고 또 후회할 것입니다. 작전의 결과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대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단 한 명의 미군 사망자도 없었으며 단 한 대의 장비 손실도 없었다고 자랑스럽게 선언했습니다. 비록 기체에 구멍이 뚫렸던 그 헬리콥터조차도 마지막에는 비틀거리며 모선으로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절대적 결심이 보여준 힘입니다. 미국이 누군가를 잡겠다고 결심했을 때 넘지 못할 벽은 없으며 부수지 못할 문도 없다는 것을, 그리고 절대적으로 안전한 가옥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전 세계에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설령 당신이 철저하게 대비하고 강력한 화력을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끝은 오직 압도적인 힘 앞에 무너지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군사적 행동이 그토록 전격적이었다면 그 이면의 외교적 수싸움은 소름 끼칠 정도로 치밀했습니다. 이것은 밀리터리 마니아들이나 국제정세에 밝은 이들이 가장 흥미로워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바로 중국 특사 추샤오치가 이 거대한 연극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느냐 하는 점입니다. 작전 직전의 시간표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 2일 추샤오치는 카라카스에서 매우 화려하고 고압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대통령을 만나고 회의를 열며 성명을 발표하는 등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가 공식 방송은 이 과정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했고 마두로는 얼굴에 주름이 다 펴질 정도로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추샤오치는 떠났습니다. 그의 전용기가 베네수엘라 영공을 벗어난 바로 그 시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항공기 추적 사이트인 플라이트레이더 24에 따르면 추샤오치가 떠나고 약 3시간이 흐른 뒤 미군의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베네수엘라 영공은 마치 하얀 종이처럼 깨끗하게 비워져 있었습니다. 평소 빈번하게 오가던 민간 여객기와 화물기들이 순식간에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은 미군이 이미 전방위적인 전자전 방해와 비행, 금지 구역 봉쇄를 단행했음을 의미합니다. 허가되지 않은 그 어떤 비행 물체도 적대적 목표물로 간주해 격추하겠다는 무언의 선포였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3시간이었을까요? 왜 중국 특사가 발을 떼자마자 미군이 문을 걸어 잠갔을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가능성이 존재하며 우리는 그 의미를 하나씩 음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미군이 보여준 일종의 모욕적인 예의입니다. 미국은 추샤오치가 그곳에 있다는 사실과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대국 간에 보이지 않는 체면을 고려하거나 혹은 직접적인 군사적 충돌로 인한 오인 사격을 피하기 위해 총알이 날아갈 시간을 잠시 늦춰준 것입니다. 이것은 주인 앞에서 개를 때리지 않겠다는 배려가 아니라 주인이 연극을 마치고 무대 뒤로 사라지기를 기다렸다가 곧바로 무대를 철거해버리는 냉혹한 방식입니다. 네가 방금 인정한 형제의 얼굴을 내가 직접 때려주겠다는 것인데 이는 특사 본인의 뺨을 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정교하게 설계된 정보 유인책입니다. 특사의 방문 자체가 거대한 신호원 역할을 했을 수 있습니다. 추샤오치 일행의 이동 경로와 통신 기록은 미군이 마두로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최적의 좌표가 되었습니다. 미군은 아마도 추샤오치의 비행기를 지켜보며 속으로 잘 가라는 인사를 건넸을 것입니다. 특사가 안전하게 떠나 오폭의 위험이 사라진 순간, 그리고 마두로가 손님을 배웅하고 경계를 늦춘 바로 그 찰나에 죽음의 낫이 휘둘러진 것입니다. 3시간이라는 시간은 전술적 배치를 전개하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이자 힘을 응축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가능성은 가장 음모론적이면서도 논리적인 추론입니다. 어쩌면 북경 측에서 이미 기류를 감지하고 마두로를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미국과 물밑에서 일종의 묵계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추샤오치의 이번 방문은 온정을 베풀러 간 것이 아니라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러 간 것이거나 혹은 자산 보존을 위한 최후의 협상을 위한 것이었을 가능성입니다. 협상이 끝나자마자 그는 서둘러 자리를 떴고 뒤이어 미군이 입장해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조폭 영화에서 보스들이 부하를 시켜 마지막 말을 전하게 한 뒤 돌아서면 바로 킬러가 들이닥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어떤 가능성이든 추샤오치는 이제 세계 외교사에서 가장 큰 웃음거리이자 불길한 징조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어떤 국가가 중국 특사를 반갑게 맞이하겠습니까? 특사와 악수하고 사진을 찍은 뒤 특사가 떠나면 곧바로 감옥에 가야 한다는데 그 불운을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이 사건의 피해자는 마두로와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마쿠에서 상황을 지휘하던 또 다른 거물 푸틴 역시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러시아의 소식통들에 따르면 푸틴은 원래 아주 영리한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한 뒤 우크라이나 전쟁을 조기에 종식시키고 싶어 한다는 점을 이용해 베네수엘라를 강력한 협상 카드로 쓰려 했던 것입니다. 마두로는 내 사람이고 그곳에는 나의 용병들과 미사일이 있으니 만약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석유와 마두로의 퇴진을 원한다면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내놓으라는 식의 거래였습니다. 젤렌스키를 압박해 땅을 떼어주게 하면 마두로를 넘겨주거나 러시아로 망명시키겠다는 이른바 지정학적 갈취 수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상대가 트럼프라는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트럼프는 상인이지만 동시에 상식 밖의 수를 던지는 독한 사람입니다. 트럼프의 논리는 명확했습니다. 내가 이미 가질 수 있는 것을 왜 내 이익을 깎아가며 교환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협상 테이블을 걷어차고 직접 가서 잡아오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제 마두로는 미국의 손에 있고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관리하에 들어갔습니다. 푸틴이 쥐고 있던 비장의 카드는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미래의 우크라이나 협상 테이블에서 푸틴이 쓸 수 있는 칩이 거대하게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두 사람이 카드 게임을 하는데 푸틴이 회심의 카드를 내밀려는 찰나 트럼프가 탁자 위에 총을 꺼내놓고 판돈을 전부 쓸어 담은 것과 같습니다. 트럼프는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으며 누군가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래의 기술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푸틴에게는 거대한 심리적 타격이 될 것입니다. 냉전시대의 구태의연한 대결 방식이 압도적인 실력과 결단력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제 마두로라는 거대한 장애물이 사라진 뒤 베네수엘라라는 이 거대한 부도, 위기의 국가를 누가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과거의 시나리오라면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처럼 미국이 현지의 야권 지도자를 내세워 돈과 무기를 지원하고 민주선거를 치르게 하는 방식이었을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도 최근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마차도 같은 인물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2025년 12월에 마치 할리우드 영화와 같은 탈출극을 벌이며 노르웨이로 망명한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해고 후 장원 기자회견에서 이 노벨상 수상자에게 얼음물보다 더 차가운 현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마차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될 것이냐는 기자의 질문에 트럼프는 그녀가 좋은 사람이지만 국가를 다스릴 만큼의 충분한 위망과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직설적으로 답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계속해서 수혈해 주어야만 유지되는 유약한 꽃병 정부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가니 정부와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계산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나라를 관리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여기서 그는 외교적 수사가 아닌 경영자, 즉 최고 경영자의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판을 장악할 수 있는 인물이 없다면 직접 파산 관재인으로서 접수하겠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계획은 이렇습니다. 미국의 거대 석유 기업들이 베네수엘라에 직접 진출할 것입니다. 이는 석유를 뺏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마두로 정권이 망가뜨린 채유시설과 파이프라인, 그리고 항구들을 복구하기 위함입니다. 석유 생산을 정상화하고 그렇게 벌어들인 돈의 일부는 베네수엘라 국민들을 위해 빵을 사는 등 국가 운영비로 쓰고 나머지 중요한 부분은 마두로 정권에 의해 피해를 입은 미국 시민과 기업들에게 보상하고 부채를 상환하는 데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트럼프식 상업적 접수이자 새로운 전후 복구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는 마두로보다는 마차도든 미국인이든 누구나 마트에 물건이 있고 주유소에 기름이 있게 해주는 쪽이 훨씬 나은 선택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는 중국에게는 그야말로 치명적인 망치가 될 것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베네수엘라 석유의 최대 구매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상적인 상업 거래가 아니라 마두로에게 빌려준 막대한 돈을 석유로 대신 받는 구조였습니다. 중국은 마두로 정권을 포섭하기 위해 베네수엘라에 무려 600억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마두로는 돈을 갚을 능력이 없으니 석유로 빚을 갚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 석유 회사들이 그곳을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트럼프가 마두로가 서명한 그 빚잔치 계약서들을 인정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트럼프의 논리는 아주 단순하고 명쾌합니다. 마두로는 불법 정권이자 마약 카르텔 집단이며 그들이 체결한 계약은 불법 계약이자 작물 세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모든 계약은 무효입니다. 미국 기업들이 자산을 청산하는 과정에서 중국과의 불투명한 정경 유착 거래들이 모두 백일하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못 받는 문제가 아니라 집안 전체가 털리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석유도 돈도 잃을 뿐만 아니라 테러 정권을 지원했다는 책임으로 국제적인 소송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는 베네수엘라와 이란을 통해 중국의 지정학적 영향력을 순식간에 10년 이상 뒤로 후퇴시켜버렸습니다. 북경은 이제 외교부 대변인의 입을 통해 강력히 규탄하는 것 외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랴오닝호를 카리브해로 보내 미군과 땅 따먹기라도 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트럼프의 이 석유를 통한 복구와 보상 전략은 중국의 돈줄을 정확히 겨냥한 정밀 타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사건이 우리에게, 특히 대만 해협의 긴장 상황을 지켜보는 많은 이들에게 주는 의미를 심도 있게 짚어봐야 합니다. 이번 절대적 결심 작전은 단순히 한 명의 독재자를 체포한 군사 행동을 넘어 대만 해협을 둘러싼 잠재적 충돌에 대한 일종의 예행 연습이자 전 세계에 보내는 강력한 경고장입니다. 중국은 지난 수년간 반접근 지역 거부라는 전략을 내세우며 자신들의 앞마당에 수많은 미사일과 레이더 그리고 군함을 배치해왔습니다. 미국이 감히 접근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이 그들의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방어망은 사실 이 전략의 축소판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러시아제 S-300 방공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었고 중국이 원조한 촘촘한 레이더망, 그리고 100만 명에 달한다는 민병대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미군의 압도적인 전자전과 우주전 역량 앞에서 그들이 자랑하던 첨단 무기들은 순식간에 눈먼 장님이자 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미군의 헬리콥터들이 적국의 삼엄한 감시망을 뚫고 제집 드나들듯 비행하는 모습은 현대 전쟁에서 전자기파 통제권과 제공권을 잃은 군대가 얼마나 무력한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지상에 깔린 수천 발의 미사일도 통신이 끊기고 조준이 불가능해지면 그저 값비싼 불꽃놀이용 폭죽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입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참수작전의 실현 가능성이 입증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전까지 많은 이들은 한 국가의 원수를 체포하거나 사살하는 것을 영화 속 시나리오나 이론적인 가능성으로만 치부해왔습니다. 삼엄한 경호를 받는 최고 권력자를 잡아오는 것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군은 이번에 중무장한 적국의 요새 한복판에서 대통령을 침실 바로 옆 안전가옥 문턱에서 마치 어린아이를 붙잡듯 낚아채 갔습니다. 이는 중남해의 지도부에게 전달되는 파괴적인 신호입니다. 절대적인 군사력 앞에서는 물리적인 거리나 콘크리트의 두께가 결코 생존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대만 해협에서 전쟁이 발발한다면 지하 깊숙한 곳에 마련된 은신처가 과연 안전하겠느냐는 근원적인 공포를 심어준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 중에 이를 새로운 몬로주의라고 언급했습니다. 비록 발음상의 실수로 탕로주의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그 본질은 명확합니다. 미국이 다시 강하게 돌아왔으며 중국을 비롯한 외부 세력이 서반구에 발을 들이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같은 논리로 제1열도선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도 미국은 이러한 절대적인 통제력을 과시하며 북경을 향해 강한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2026년의 이 강렬한 시작은 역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될 것입니다. 47초라는 시간은 한 독재자가 권력의 정점에서 죄수로 추락하는 데 걸린 시간이자 3시간이라는 짧은 창문은 동맹이라 믿었던 세력과 미군 특수부대가 교차하며 권력이 이동한 상징적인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체포작전이 아니라 세계 질서의 거대한 대세척입니다. 과거처럼 불량한 태도나 핵을 앞세운 공갈 협박, 그리고 인질을 붙잡아 통치를 유지하던 시대가 이제는 끝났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게임은 시작하지도 말라는 경고를 말입니다. 현재 마두로는 뉴욕의 신문실에 앉아 검찰의 긴 목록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가 품고 있던 중국의 수많은 비밀은 곧 치약처럼 하나둘씩 짜여 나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더욱 놀라운 진실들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번 사건은 진실을 직시할 기회이며 여전히 독재자를 찬양하는 이들에게는 정신을 차리게 하는 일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깊이 있는 복기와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긴박했던 47초와 3시간의 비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 궁금합니다. 만약 오늘의 분석이 유익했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에도 더 예리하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